너는 뭐니?
포메라니안이죠.
우와.
이게 여기서 뭐? 야, 여기서 주로 오.
깜깜하면 안 보이겠다.
그러니까요.
어머. 손.
조금 싼데. 모시고 내려오면 다시 한 10분째 올라와.
진짜 얌전하다.
강아지 처음 안아보지. 어떻게 안아야 돼? 딱 처음 안아보는 것 같아.
아, 너무 귀엽다 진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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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학생들이 키우는 강아지로 실습을 하시는 거예요?
훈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수님이 직접 데리고 오시는 경우도 있으시고 그 외에는 이제 학생들이 직접 데려와서 그렇게 실습을 진행을 해요.
우송정보대에서 애견 의료 전공을 맡고 있는 여세철 교수라고 합니다. 학교에서 운영하는 병원은 아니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병원이고요. 학생들이 여기서 근로 실습도 하기도 하고 옆에 강의실에서 이제 강의도 저한테 받기도 하고 많은 동물들이 바로 옆에서 이제 치료하는 모습을 뭐 보거나 이렇게 해서 조금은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지금 현재 임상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의료 전공 친구들을 교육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리 와. 우와.
학생들이나 학교 교수님들 아니면 주변에 사시는 분들이 강아지들을 맡기고 출근하시거나 등교할 수 있게끔 저희가 강아지를 돌봐주는 모니터를 하고 있는 부분.
신기해?
나 걸려서.
아이고, 나쁜 사람 아닌데.
Housekeeping.
Come here. Come in, come in. 끝났어요. 오, 박수, 박수. 네, 그랬어요? <laughs>
여기 ironing도 있고 특급 호텔에서 근무를 했잖아요. housekeeping으로. 그래서 우리 학과의 이제 객실 실습실에도 실제 해외 특급 호텔과 동일하게 미니바도 있고 뭐 ironing도 여기 한번 열어보세요. 이거부터 이런 게 다 있다. 이런 게 bedroom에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잖아요. 그런 것들 다 구비되어 있다라고 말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운 정리하는 이런 것도 다 혹시 다 공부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다 배웁니다. 이게 접는 방법이 다 따로 있어서.
아, 배워요? 아, 그래요? 화장실이 되게 고급스러워요.
되게 진짜 잘 돼 있는 거예요. 스위트룸 정도의 화장실 정도 잘 되어 있어요.
네. 아.
실제 호텔에 가서도 똑같이 실습할 수 있게 배치를 해놨어요.
Ready? Good afternoon. Welcome to Sea Hotel. How may I help you?
Hi, yeah, I'd like to check in.
이게 매력이지.
All right, your reservation number.
Yeah.
And then what should I send you a copy of?
English and human resources in this department help the students improve their English level.
Yeah.
And then they have the practical classes, as you can see from our facilities, to basically get them ready to go and work in like international hotels.
이해했어요?
네.
알아먹었어요?
네?
알아먹었어요?
80%?
One of our most favorite classes is technically it's called beverage management, but we just call it cocktail class. So the students have the opportunity to learn a little bit about basic bartending skills. David's going to demonstrate.
내가 영화에서 보는 거랑 많이 다른데, 영화에서 막 이렇게 흔들던데.
다음 학기에 제가 배우거든요.
아,
그래서 이거를 15분밖에 못 배웠어요.
I thought you did a really good job. Yeah. And we just practice some more, we'll get those skills perfect and it'll be wonderful. Be able to go all over the world and make delicious cocktails.
I want to ask you about the ICHM course.
ICHM?
Please say to me not to see the camper.
Gotcha. That would be a lot easier than the camper.
<laughs>
So ICHM is located in Australia.
우송정보대에서 2년을 다니시죠?
1년만 더 하면은 학사 학위를 딸 수 있는 1년 동안 6개월 수업, 6개월 실습. 저는 졸업을 하고 이번에 이제 서울 메리어트 계열 호텔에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You know her?
Of course, absolutely. Absolutely, one of our students. In this program, the whole world opens up to you if you apply yourself. So. Would you like some coffee or iced Americano or something? It'll be real fast.
Oh, really? Can you
아, 진짜. 말씀해 주세요. 교수님 커피 주시려고요?
네, 아유.
이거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비도 오고 하는데. 무지하게 많지. 무지하게 많은데 본인이 하고 있는 거를 뭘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2학기 때 거의 전과에 유튜브 교양으로 내넣으려고 그래요. 사실. 뭘 하든지 간에 지 나름대로 즐거워야 되니까. 뭐 지금 그렇잖아요. 뭐 좀 유튜브에서 검색하고 우리처럼 텔레비 보는 사람 있지 나머지는 다 그거 안 보는데. 원래 교육의 기본은 변화입니다. 사실은. 2년 있는 동안에는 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까지 노력했고 앞으로 노력할 거고, 제가 오죽하면 이제 메시지 같은 경우도 야, 너 하고 싶은 거 해봐 라고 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세상이 바뀌기 때문에 나중에 먹고 사는데 도움되는 쪽으로는 다 변화를 시키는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 부분을 내가 하고 싶어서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더 잘 될 거야. 우리가 어떤 전공을 하든지 간에 결국은 우리 애들이 나가서는 핵심은 human business 할 겁니다. 사회에 나갔을 때 결국은 같이 어우러져 살 수 있는, 요즘에 이제 많은 사람들 그런 얘기합니다. 무조건 학생은 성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을 하는데, 성공이라는 게 내가 전공 기술 많이 배우고 연구 많이 하고 이 개념이 아니고 사회에 나가서 남과 더불어 살 수 있게끔 모든 교육과정부터 시작해서 모든 프로그램 자체가 아이들의 역량을 그쪽으로 집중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오로지 그냥 내가 공부만 잘해야 되겠다, 뭐만 해야 되겠다 한 가지만 배운 친구들은 절대 저렇게 어울러 살 수가 없어요. 우리 학생들한테 늘 하는 얘기지만은 세상에 이렇게 변해서 네 혼자 나름대로 변화를 하겠지만은 더 큰 거는 세상이 이렇게 변했을 때 나 스스로를 완벽하게 변화할 수 있게끔 그 생각을 가지면은 코로나가 오든 뭐가 오든 세상은 결국은 온오프라인으로 가는 세상으로 갈 거니까 미리 준비가 될 거다. 단 그 마음을 본인이 이제 내가 변해야 되겠다는 생각 없습니다.
더 하신 말씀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